그리고 파충류 뱀한테 알비노가 발현되면은 그걸 이제 우리가 윙다이노라고 부르는 게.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윙다이노야. 오늘은 간만에 이제 볼파이톤을 좀 다루려고 하는데, 사실 시즌 이를 시작하고 나서 아마 처음 다루는 볼파이톤 영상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특별히 또 이제 열성 morph 형님들이 볼파이톤을 또 모셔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얘네가 이제 뭡니까? 어, 누가 봐도 알죠? 알비노입니다. 응, 들어가, 들어가, 나오지마.
아니 뭐 이타치도 아니고 다들 탈출하려고 해.
자, 이제 알비노를 잠깐 설명을 하자면 그냥 파충류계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열성 morph 유전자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어, leopard gecko든 뭐 볼파이톤이든 어, 이 포상에서는 알비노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되게 이쁜 녀석들인데, 볼파이톤의 알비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애들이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것이 학계의 정상수죠. 그만큼 볼파이톤에게 있어서 알비노는 굉장히 이제 얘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어, 이제 알비노의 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이제 만들어둔 영상이 있으니까 볼파이톤 얘기도 잠깐 나왔는데, 파충류 morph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내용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잠깐 여기 있는 애들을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총 세 마리가 있죠. 세 마리 다 알비노는 알비노인데, 현재 여기 있는 이 친구 같은 경우가 가장 알비노가 뚜렷하게 발현된 친구라고 지금 볼 수가 있고요. 딱 흰 색깔과 노란색의 뚜렷한 경계, 이런 것이 바로 진정한 알비노 볼파이톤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얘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얘는 잠깐 뭐가 섞인 느낌이 들어요. 제가 추측하기로는 red axanthic 같은 계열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친구도 알비노 볼파이톤입니다. 살도 많이 쪄 있어요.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다른 애들이랑 굉장히 많이 달라 보이죠? 얘는 이제 토피라는 친구예요. 토피는 어떤 애냐? 자, 토피 같은 경우에는 알비노랑 같은 유전적 위치에서 발현이 되는 얘도 마찬가지인 열성 유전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유전자를 사회적인 약속으로 대립 유전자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죠. 그리고 이렇게 토피와 마찬가지로 서로 대립할 수 있는 유전자가 하나가 더 있는데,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캔디라고 부릅니다. 안타깝게도 캔디는 제 손에 있는 개체가 아예 없고요. 이렇게 현재 세 마리에다가 알비노가 한 마리가 더 있어요. 알비노 계열은 그렇게 이제 네 마리를 현재 키우고 있는데, 어, 진짜 보면은 그냥 화려하죠. 그래서 같은 유전적 위치에서 발현이 됨에도 불구하고 눈 색상이 또 다르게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토피 눈이고 이게 알비노의 새빨간 눈이죠. 보면은 이런 다른 차이점이 또 보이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알비노 토피 캔디를 알비노 콤플렉스라고 이제 불리게 되는데, 그래서 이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leopard gecko랑은 좀 차이가 있죠. Leopard gecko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의 알비노 유전자가 모두 다른 유전적 위치에서 발현이 되기 때문에 이론상 섞이지 않고 동시에 발현이 될 수가 있는데, 볼파이톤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제 같은 유전적 위치에서 대립을 하기 때문에 서로 발현이 동시에 되지는 못하지만 섞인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한쪽 부모가 알비노고 다른 한쪽 부모가 뭐 이렇게 토피라고 하면은 이론상은 hetero 알비노, hetero 토피지만 이 알비노와 토피의 특성이 둘 다 동시에 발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het 같지 않은 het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알비노와 토피가 섞이게 된 경우를 토피노, 토피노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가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토피 같은 경우는 뭐 T 플러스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같은 유전적 위치에서 발현을 한다는 것은 같은 기능을 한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그리고 캔디까지 포함해가지고 셋 다 T 알비노라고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이야말로 대립 유전자의 특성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캔디랑 알비노 같은 경우도 섞이게 되면은 이제 캔디노라고 부르는 것이 사회의 약속이죠.
그리고 파충류 변태한테 알비노가 발현되면은 그걸 이제 우리가 윙다이노라고 부르는 게 유전학적인 공식이죠.
그리고 사실 볼파이톤은 morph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바나나 같은 아이들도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화려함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바나나 morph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현재 바나나 morph가 두 마리 정도가 있지만, 바나나도 보면은 얘네가 설명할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따로 영상을 만들어 두도록 할게요. 뭐 아무튼 간에 다시 알비노로 돌아와가지고, 뭐 알비노 같은 경우에는 볼파이톤에게 있어서 좀 개성이 강한 morph에 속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불완전 우성 morph 같은 경우랑 섞이게 되면은 알비노 morph가 개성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다른 morph랑 시너지가 잘 안 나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알비노가 그런 불운의 아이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알비노는 다른 이제 개성이 강한 아이들이랑 시너지가 잘 맞는데, 그런 게 이제 대표적으로 봤을 때 pied죠. 알비노 pied가 굉장히 이제 아직까지도 고가를 달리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열성 two combo이기 때문에 또 만들기도 어렵다는 점. 하지만 막상 이런 애들을 어, hatching 시켰을 때는 그만큼 뿌듯함이 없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제 개성이 강한 morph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알비노 콤플렉스에 좀 꽂히게 된 케이스고요. 그리고 또 알비노들이 개성이 강한 만큼이나 성격도 강해요. 성격이 강하다고 해가지고 얘네가 뭐 물거나 그런다는 게 아니라 먹성이 강하다는 뜻을 말합니다. 해외에서도 많은 breeder들이 그렇게 실제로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뭔가 알비노를 다루는 입장에서 한 번도 제가 키우면서 먹이를 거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뭐 브리딩 시즌 때 제외하면은. 그래서 뭔가 정이 더 가기도 합니다. 밥 잘 먹는 것만큼 사실 좋은 게 없잖아요.
자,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알비노의 매력이나 아니면은 이런 열성 유전자의 매력에 난 빠지고 싶다 하는 분들께는 알비노 볼파이톤 쌉 추천드리겠습니다. 끝!